감독님하고 배우분들이 여러분 감사 인사 드리려고 제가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오늘 저희 무대 인사 이 관이 첫 번째 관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무대 인사의 분위기가 여러분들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아시겠죠? 네, 이쪽에서 저희 배우분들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쪽에서. 네, 이왕, 네, 이왕 전문가 솜씨를 발휘해서 잘 좀 찍어주세요. 아시겠죠? 예, 그럼 바로 우리 감독님과 배우분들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저희 먼저 감사 인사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차렷 관객 여러분께 인사.
네, 안녕하세요. 영화 승부를 연출한 김형주입니다. 이렇게 주말 귀한 시간에 저희 영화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열심히 만들었는데 좋게 감상하셨기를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병헌입니다. 반갑습니다. 요즘 극장을 찾는 관객분들이 너무 적다고 영화 관계자들은 늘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 많이 하는데, 어제 오늘 이렇게 무대 인사를 돌면서 이제 다시 또 극장을 찾는 관객분들이 많아졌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했고, 또 꽉 찬 관객석을 바라보면서 굉장히 이 영화에 함께 참여한 사람으로서 굉장히 뿌듯한 감정도 느꼈습니다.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이 영화가 여러분들께 아주 작은 자극이 될 수 있는 그런 영화였길 바랍니다. 찾아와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안녕하세요. 현봉식입니다. 주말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가 여러분들 마음에 보답하고자 몇 가지 안 되는 선물을 꼴랑 몇 개 준비했는데 지금 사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SNS에 이렇게 올려주시면 이렇게 고급 카라멜이랑 선물도 이렇게 준비했으니까 그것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정미화 역을 맡았던 문정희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또 아침 일찍 오셔서 영화도 관람해 주시고 보면 이렇게 가족 단위도 많으신 것 같아요. 이런 게 더 저는 개인적으로 더 기쁘고 뿌듯하고 그렇거든요. 부모님하고 같이 보기에 되게 좋은 영화라고 주변에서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부모님하고 한번 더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오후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남기태 역할의 조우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이렇게 무대 인사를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이런 행사에 참여하는 것만으로도 정말 행복한 시간이구나. 예, 요즘 더 극장 나들이 하시는 분들도 많이 줄고 그랬는데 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좌석 가득 메워주셔서 또 예, 주말 휴일에 가족 여러분들하고 저희 승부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조금 전에 뭐 하나 재밌는 거 봤는데요. 어머님이 이병헌 씨 팬이시고 엄마가 저기 따님이신 거죠? 제 팬이라고. 네. <laughs> 네. 가족 아주 화목하실 겁니다. <laughs> 정말 감사드리고요. 좋은 기운 좀 <laughs> 가정 안에 퍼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예, 지금 찍으시는 사진들 SNS 마음껏 올려주시고요. 오늘 잘 보셨다면 주변 분들하고 많이 좀 공유를 해주셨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극장에 와서 영화 보는 맛이 정말 이런 거구나라는 그런 부분들도 꼭 좀 공유해 주시고요. 네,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럼 저희 앞서 준비한 저희 장관 선물 나눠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많은 분들과 함께하지 못한 점 대단히 죄송하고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마지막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대한 관객 여러분께 인사 감사합니다.